안녕하세요. 딸도 말 좀 합시다. 엉거주춤 주춤입니다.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? 네, 저는 잘 지내고 있는데요. 어저께가 주말이었어요. 그래서 올해 전에 그 추석 때 아빠랑 엄마랑 그 계획했던 형제들하고 함께 여행을 다녀왔거든요. 그때 엄마 듣기를 하면서 이제 나중에 제가 또 리뷰하면서 말씀드릴 텐데, 엄마 듣기를 하면서 엄마가 태어났던 고향을 가봤어요. 근데 엄마가 너무 좋아하셨거든요. 그걸 계기로 한번 엄마하고 아빠하고 우리를 낳았던, 그래서 그 시절로 한번 가보면 어떨까 싶어서 사위 <clears throat> 며느리는 다 빼고 엄마 아빠가 낳은 그 사남매와 엄마 아빠 이렇게 여섯이 여행을 떠났습니다. 철들고 처음 그렇게 6명만 갔던 여행이었는데요. 아주 좋아라 하시더라고요. 오빠들도 좋아하고 과거 얘기들을 막 하면서 어렴풋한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얘기를 했는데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엄마 듣기를 하면서 또 이 시간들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시간이었는데요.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나서 그런지 훨씬 더 마음이 가볍고 그렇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<laughs> 또 엄마하고 투닥투닥 또 오늘도 막 그랬어요. 왜냐하면 그 시골에 가서 그 작은 아버지가 지어놓은 배추랑 이런 거를 막 뽑아 오셨는데요. 너무 좋아해서 뽑아 오셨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갑자기 그냥 김장을 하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엄마야, 그래서 아주 오늘 정신이 없었네요. 그래서 가벼움과 정신없음이 함께 있었던 오늘이었습니다. 네, 엄마를 듣는 시간 15분 그 뒷이야기 32번째 이야기를 할 텐데요. 오늘은 엄마 언어 해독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다시 보면서 그때를 다시 이렇게 떠올리면서 아이 참 기특한 생각을 했다 <laughs> 그랬는데, 아까도 막 웃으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<laughs> 그땐 그랬는데 지금도 엄마 언어 해독이 조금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네, 32번째 이날은 참 많이 웃은 날이었어요. 엄마가 직접 쓴 시를 낭독해 주셨는데 아주 좋더라고요. 그러면서 엄마와 함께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, 또 엄마가 인생을 바라보는 눈, 저와 함께 딸과 함께 인터뷰 유튜브를 하는 이런 마음도 함께 나누면서 그 마음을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그때도 들으면서 참 좋았지만 이렇게 딸도 말 좀 합시다 이 시간을 통해서 리뷰를 하면서 엄마 시를 다시 읽어보게 되었는데요. 그때는 또 보이지 않았던 엄마 마음이 보였습니다. 가는 인생에 대한 쓸쓸함, 또 웃으면서 마무리하겠다고 하는 또 결의, 잘 살고 간다는 다독임, 또 구름 같고 바람 같은 인생을 즐겁게 살자라고 하는 자기 당부, 이런 것들이 좀 느껴졌습니다. 엄마가 쓴 시는 얼른 탁 보면 얼른 탁 들어오지는 않아요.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받침도 좀 많이 틀리기도 하고 단어도 틀리고 그래서 그렇거든요. 그런데 이 엄마의 시를 틀렸다라고 하는 시각으로 들이대면 수정해야 될 것이 여기저기 보이지만 이게 엄마의 언어다라는 시각으로 접근하게 되면 자꾸 무슨 말을 하시려고 했지? 이렇게 여러 번 해독하려고 하는 의미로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에 집중을 하게 되니까 그 마음으로 읽다 보니까 어렵지 않게 엄마의 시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. 표현해 준 것이 고맙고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알고자 접근했듯이 엄마의 시를 평상시 엄마가 하는 말도 제가 그렇게 접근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근데 탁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네. 엄마가 쓴 시를 보고 틀린 표기라고 접근하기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하고자 하는 게 뭐지? 라고 접근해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엄마가 단어가 틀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제가 인정하고 들어가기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저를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엄마는 일단 초등학교를 다니지 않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고 읽는 것이 가능하고 이런 시각으로 보니까 틀려도 이게 뭐 이렇게 왜 이렇게 틀리지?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아, 엄마는 엄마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정말 최선을 다했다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어쩌면 엄마가 아빠를 대하는 엄마의 그 언어도 엄마로서는 최선일 수 있겠다. 이런 아주 기특한, 기특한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날 엄마랑 많이 웃었다 그랬잖아요. 그렇게 웃을 수 있었던 것은 엄마 언어에 대해서 제가 반기를 들지 않았다는 거예요.
어느 대상을 보고 좋아하면 그 대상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좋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 아빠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원하는 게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아빠 보고는 왜 안 좋아해? 이런 것들을 되묻게 되죠. 근데 이 나라는 안 그랬어요. 되묻지를 않았어요. 네. 그래서 엄마 세계에서는 엄마의 언어가 짱이구나. 예. 이것을, 이 인정을 바탕에 두고 엄마를 만나야 엄마가 자꾸 마음의 문을 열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마치 낯선 나라의 언어를 해독하려면 우리가 그걸 배우고 또 많은 시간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. 그렇듯 엄마의 언어도 그런 마음으로 접근해야 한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그럼 엄마 언어 해독하기에 대한 딸도 말 좀 합시다. 오늘의 팁을 나눠볼까요? 첫 번째, 나이가 들어서 좋은 것이 무엇인지 엄마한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날 저도 그렇게 해서 엄마랑 얘기가 시작됐는데요. 이렇게 묻게 되면 엄마의 현재의 마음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또 엄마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는데요. 또 엄마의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도 나이 들잖아요. 근데 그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두 번째, 엄마 언어 인정하기. 네. 엄마의 상황을 조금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, 엄마는 그 언어로 오랜 시간 소통해 왔음을 인정하면 엄마하고 이렇게 말을 하거나 엄마 얘기를 듣는데 많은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. 세 번째, 엄마 언어 해독하는 것에 한번 도전해 보겠다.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때는 맞추겠다라고 하는 도전 정신이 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여러 번 들여다보겠다는 좀 의지도 필요한데요. 엄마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지? 있을 것이라고 하는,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접근해 보면 참 좋습니다. 네. 처음에 제가 가족여행을, 엄마 아빠만 난 그 오리지널 가족여행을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서 엄마가 이렇게 또 시를 쓰셨더라고요. 해독이 좀 필요했어요. 자식들이 내 인생이 가시밭길인 줄 알았는데, 아, 그렇지 않더라, 이렇게 엄마가 쓰셨어요. 그런데 이렇게 엄마 언어를 해독해야지 라고 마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<laughs> 또 이제 해독이 안 될 때도 있어요. 네, 엄마는 엄마 생각만 해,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도전해보고 또 노력해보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여행도 가능하게 하더라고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.